네, 인구 2만여 명에 불과한 이곳 누크는 현재 기자 반, 주민 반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전 세계 언론의 취재 열기가 뜨거운데요. 주민들 반응은 냉랭합니다. 과도한 관심이 불편하다, 피로감이 커지고 있다며 인터뷰 자체를 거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린란드 주민 한 명당 10만 달러를 지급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제안에 대해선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We don't really need those money. We have already enough here in Greenland. We just want peace.
I'm not interested in what Trump says or what he will do. I'm just focusing on my little family because I don't want to use my energy to him.
그린란드 주재 미국 영사관 주변에선 지난 주말부터 크고 작은 트럼프 반대 시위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마가를 풍자해 미국 물러가라는 문구가 새겨진 빨간 야구 모자가 반미 저항의 상징으로 떠올랐습니다.
네, 주변 유럽 국가들까지 관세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그린란드 자치정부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그린란드 집권연합정당 소속으로 덴마크 의회에서 그린란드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는 한 의원을 만나 입장을 들어봤는데요. 그는 그린란드뿐 아니라 덴마크와 동맹국들 모두에게 최대 시험대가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린란드 정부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Greenland has never been for sale and never will be for sale, and that's the comment from the government of Greenland. And therefore, it's important to say that you can't buy something that is not for sale, and that's where the conversation ends.
그린란드는 미국의 군사 침공 같은 최악의 시나리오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린란드 누크에서 KBS 뉴스 안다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원주의 하천에서 발견된 중대백로 폐사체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나왔습니다. 며칠 전 강릉의 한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기도 했는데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원주 호저면의 하천입니다. 며칠 전 다리 밑에서 중대백로 한 마리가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여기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나왔습니다. 올겨울 강원도 내 첫 야생조류 확진입니다. 폐사체가 발견된 지점입니다. 날아다니면서 병을 옮기는 특성상 이 일대 반경 10km 안에 있는 농가에는 일시 이동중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인근에선 추가 폐사체까지 나왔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라는 건 확인됐고 방역당국이 고병원성 여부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인근 양계 농장엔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 번 걸리면 농장 전체의 닭을 매몰 처리해야 합니다. 전업농 14곳 등 방역대 370여 농가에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고병원성으로 나타나가지고 가장 추운 겨울에 또 방어도 하고 지금 뭐 소독이란 소독 뭐 신경이 예민해 있는데 아주 무척 좀 당황스러웠죠.
특히 올겨울 바이러스는 감염력이 예년보다 10배 이상 강하다는 분석까지 나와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야생조류가 아무래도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의 매개가 되기 때문에 이런 폐사체들을 수거해서 검사를 좀 빨리 해서 감염원들을 제거를 하고 그런 것들이 농장에 전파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앞서 강릉시 강동면의 한 농장에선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습니다. 농장에서 키우던 돼지 2만여 마리가 매몰 처분됐습니다. 이달 23일까지 역학 관련 농가에 대한 추가 검사도 이뤄집니다. 강원도는 다음 달까지 특별 방역에 나서 추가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오염원 제거를 가장 신속하게 진행을 했고, 그다음에 방역대 내에 있는 농가들에 대한 검사를.
방역당국은 각 농가에 농장 차량 출입 통제와 소독, 세척 등의 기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관광 명소가 된 속초해변 대관람차가 결국 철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행정안전부 감찰에서 드러난 각종 위법 사항을 근거로 속초시가 내린 해체 명령에 대해 법원이 사실상 문제가 없다고 판결한 건데요. 운영업체가 항소 의사를 밝혔지만 당장 한 달 뒤 운영이 중단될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조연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2022년 운영을 시작한 속초해변 대관람차 속초아이입니다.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지만 행정안전부 감찰 결과 시설이 공유수면에 지어지는 등 각종 위법사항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속초시는 2024년 6월 대관람차와 탑승동 해체 명령, 개발행위 허가 취소 등 모두 11건의 행정처분을 내렸습니다. 이에 반발한 대관람차 운영업체는 속초시 인허가에 따라 절차대로 사업을 시행했다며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과 함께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1년 6개월 만에 열린 대관람차 1심 선고, 재판부는 운영업체의 청구를 모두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청문 절차에 하자가 없었고 각 처분 모두 처분 사유가 존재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시설 해체 외에 다른 방법으로 공익이 회복되는 게 아니고 신뢰보호 원칙에 위배된다고도 볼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속초시는 법원 판결에 따라 후속 행정 절차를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원상 회복 등 계획된 후속 행정 절차를 차질 없이 추진할 계획이고 위법한 유사 사례가 재발되지 않도록 인허가 사전 검토 강화 등 종합적인 제도 개선을.
대관람차 운영업체는 법원의 판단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다시 한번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과 함께 항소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원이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달 뒤 대관람차 운영은 중단됩니다. 한편 대관람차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특혜를 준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김철수 전 속초시장 등에 대한 선고 공판은 다음 달 12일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에서 열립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강원도를 포함한 전국 4개 특별자치시도가 최근 정부가 추진 중인 광역행정통합에 따른 역차별을 우려하며 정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강원과 세종, 제주, 전북으로 구성된 대한민국 특별자치시도 행정협의회는 오늘 공동성명서를 내고 다른 시도의 행정통합 논의가 속도를 내는 반면 기존 특별자치지역의 법안 처리는 지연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협의회는 특히 정부의 재정 지원과 공공기관 이전 혜택이 통합지방자치단체에만 집중될 수 있다는 지역사회의 우려를 전달했습니다. 강원도의 한 노인복지센터 팀장이 부하 여직원을 강제추행한 혐의로 현재 상고심이 진행 중인데 최근 업무에 복귀해 사건 관계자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측은 형이 확정되지 않아 업무 복귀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인데 적정한 판단인지 논란입니다. 보도에 정상빈 기자입니다.
2022년 회식에서 부하 여직원을 여러 차례 강제추행한 혐의로 기소된 노인복지센터 팀장 A씨. 재판을 받게 되면서 A씨는 담당 업무에서 배제됐고 다른 직원들과 분리돼 별도의 사무실을 사용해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운영 업체가 바뀌면서 A씨가 업무에 복귀했습니다. 항소심에서도 모두 징역 1년과 집행유예 2년 등 원심과 같은 판결이 내려진 지 한 달여 만입니다. 법정 증언을 한 부하 직원 B씨는 A씨와 일을 할 수밖에 없게 되면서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2차 판결도 유죄로 났거든요. 예. 그래서 저분이 나한테 어떤 가해를 하지 않을까 막 이런 불안증도 있고 한데 같이 얼굴을 보면서 일을 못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니.
회사 측은 올해 처음 위탁 운영을 시작해 업무를 잘 아는 A씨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A씨가 현재 상고 중으로 노무사의 자문을 받은 결과 아직 형이 확정되지 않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항변했습니다. 아울러 B씨가 A씨와 함께 일하기 어렵다는 의사를 밝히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A씨는 형이 확정되면 회사를 떠나겠다는 입장입니다.
유죄 판결이 난 종사자와 해당 사건에서 증언을 했던 종사자가 아직까지도 같은 공간에서 근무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매우 부적절해서 즉시 시정 조치가.
앞서 A씨에게 강제추행을 당한 부하 직원은 2차 가해 등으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다 1년여 전 회사를 떠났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지키기 국민행동과 케이블카 반대 설악권 주민대책위는 오늘 양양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교통안전공단이 가설삭도 설계에 붕괴 위험이 있다는 의견을 냈지만 양양군이 이를 은폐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양양군 재정으로 케이블카 사업을 감당하기 어렵다며 오색 케이블카 사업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양양군은 환경단체의 은폐 주장은 사실이 아니며 가설삭도 안전성 등을 검토해 최선의 방안으로 케이블카 사업을 진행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립강릉원주대학교와 강릉시의회는 오늘 강릉원주대에서 지방 입법정책 발전과 지역 공익 법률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앞으로 강릉시의회 조례안 등 자치법규 관련 정책을 공동 연구하고 입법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 등을 함께 운영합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